여기 우리 길을 찾아 낚시의 의미를 묻지 마. 바람 따라 물결 위로 우린 그저 행복할 뿐이야. 지금도 앞으로도 우린 계속해서 나아가. 걸음마다 웃음.
자, 안녕하세요. 네, 홍길동배부장TV의 배부장입니다. 자, 이번 추석 연휴 때 하루에 150마리씩 자바리를 방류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등대바다 낚시터를 또 알려드리고 싶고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또 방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등대바다 들어갈 건데요. 한번 들어가면서 한번 소개시켜드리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름 어? 예? 이름 김용현이고요.
자, 처음에 여기 등대바다 낚시터 오시면 이렇게 차량 차단이 되는 차단막이 있는데요.
523.
차가 들어갈 때 이제 사무실에 들어가셔서 이렇게 입원료를 계산하시고 차를 들어가실 수가 있어요. 입원료를 계산하지 않고는 차는 들어가지 못해요. 여기 좌측에가 여기 지금 사무실이 있고요. 사무실에서 이제 입원료, 그 다음에 방갈로를 하시겠다 방갈로비, 그 다음에 1인 1 방갈로, 그리고 1인 입원료를 내시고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들어가시면 여기 좌측으로 보시면 좌측에 지금 방갈로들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 이 앞쪽에 있는 이 공간은 포토존입니다. 포토존. 여기 오신 분들이 이제 쉼터식으로 해서 쉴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공간이고요. 여기 보시면 커피도 판매를 하고 있고, 커피를 드실 수 있는 이제 그런 공간이기도 해요. 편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여성분들이 오셔가지고 사진을 정말 많이들 찍으시더라고요. 이쁘다고도 하시고, 아, 지금 포토존 정말 잘 만들어 놓았다는 이야기도 하셨고요. 그래서 여기 오시면 요 그네 <laughs> 이것도 많이들 타시더라고요. 요 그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야, 아유, 좋다. <laughs> 네, 그네 타셔가지고 이렇게 사진도 찍고 하시더라고요. 사진이 정말 이쁘게 나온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기 좌측에 보시면 저렇게 방갈로가 있는데요. 방갈로 총 개수는 25개입니다. 25개이고요. 방갈로들마다 지금 이제 칠 수 있는 이제 곳들이 있는데, 이 앞쪽에 보면은 폴대처럼 생겨진 파이프들이 있잖아요. 이 파이프들이 어집들이 다 박혀 있어요. 여기에 새 어집들이 많이 박혔거든요. 그래서 방갈로 쪽에서 요즘에 자바리가 정말 잘 나온다고도 합니다. 그리고 중간에 보시면 이 분수대가 있는데요. 이 분수대 쪽에서도 자바리들이 많이 모여 있어요. 그리고 등대바다 낚시터 보시면 가두리가 총 3개가 있습니다. 1번, 2번, 3번. 입구 쪽에서부터 하나, 둘, 3개가 있는데요.
가두리들마다 자바리들이 또 좀 잘 나오는 편이니까 가두리를 칠 수 있는 방갈로를 이제 또 사용하시는 것도 좋고, 분수대 쪽, 그 다음에 수차 있는 쪽, 저쪽을 노리시게 된다고 하면 자바리를 잡을 확률이 아무래도 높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자유라인 쪽에도 지금 이제 폴대에 우리 지금 이제 저기 아시바라고 하죠. 저기 지금 박아놓은 이제 봉이 있는데 그 봉 쪽에 지금 구어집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저쪽을 뚝방 라인이라고 하는데요. 이쪽을 뚝방 라인이라고 해요. 뚝방 라인 이렇게. 그 뚝방 라인 쪽에서도 요즘에 자바리가 정말 잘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그 뚝방 라인 쪽도 잘 활용하셔서 그렇게 낚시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추석 연휴 때 총 150마리, 하루에 150마리씩 한 6일 동안 750마리의 자바리를 방류한다고 해요. 자, 지금 저희가 사무실 안으로 지금 들어왔고요. 여기 사무실 안에는 지금 보다시피 우리가 지금 마실 수 있는 음료수하고요. 그쵸? 주류도 있습니다. 그리고 채비들, 웬만한 채비들이 다 있어요. 채비들이 다 있고, 그리고 지금 등대바다 낚시터 사무실에 오시면 요 바늘을 살 수 있는데요. 이 바늘이 두 개에 지금 5,000원입니다. 이 경심줄로 해가지고, 지금 최대한 이제 안 터질 것 같아요. 이 등대바다에 쓸 수 있는 이 목줄 묶어놨습니다. 제대로 수제로 딱 묶어놨기 때문에 터지지 않을 거예요. 두 개에 5,000원에 지금 사무실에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채비가 제일 중요한데요. 이게 다운 샷 채비입니다. 다운 샷 채비. 다운 샷 채비로 지금 딱, 어제 이야기 드렸던 이제 목줄 길이 한 15cm, 20cm였는데 한 20, 한 3, 4 정도 되는 것 같고요. 목줄은. 그 다음에 우리 여기 20, 40, 50 정도 되네요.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 이 50cm라는 게 왜 생기냐면, 그 자이언트찌, 길이만큼의 요 지금 이 거리를 준 거예요. 이게 가지줄이라고 하나요? 이게, 요렇게 해가지고 이 찌만큼의 길이를 주어서 여기 멈춤 고무 역할을 해주는 이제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중간에 보면은 목줄 바늘 있고요. 그 다음에 뽕돌, 5호 뽕돌이네요. 4호 뽕돌 있고 8호 뽕돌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취향에 맞춰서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요 채비가 다 돼 있는 거가 10,000원에 사무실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한 두세 개 정도면은 하루 충분히 쓰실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그쵸? 자이언트찌 여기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자이언트찌가 보시면은 3호찌입니다. 3호찌. 자이언트찌가 3호이고요. 저희가 이제 이게 3호면은 뽕돌은 한 5호나 아까 얘기했던 8호 정도 쓰셔가지고 마이너스 채비를 하셔서 어떻게 보면은 변태 채비, <laughs> 변형 채비라고 합니다. 변형 채비를 쓰셔서 낚시를 등대바다 낚시터에서 정말 많이 하고 계세요. 그렇게 해서 자바리를 많이 낚고 계시니까 그렇게 해서 요 자이언트 찌를 꼭 가져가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장타를 치실 때도 좋고요. 찌보기가 정말 좋습니다. 자이언트 찌 무겁기는 한데 괜찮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일반 찌들도 다 판매들을 하고 있고, 일반 채비들 안 가져오셨으면 여기에서 다 이제 사서 구매해서 할 수 있으니까 편하게 몸만 오셔도 될 것 같아요. 그죠? 한 10,000원 정도 하시면은 하루 충분히 쓸 수도 있어요. 근데 부족하시면 또 오셔서 <laughs> 구매하시면 되고요. 저 채비 정말 잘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 일반 채비들 다 준비되어 있고, 그리고 보시면 찌도 다 있어요. 찌도 다 있고요. 그리고 지금 오시면은 여기 먹을거리, 먹거리, 라면이라든지 그런 것들 다 있고요. 그 다음에 과자하고 그쵸? 안주거리 다 있거든요. 그리고 낚싯대가 없거나 뜰채가 없다고 하시더라도 여기 오시면 뜰채도 판매하고 있고, 낚싯대도 자바리용 이제 필요한 낚싯대가 지금 필요하고 있습니다. 2-530대 낚싯대도 있고요.
20분 연지 들어갔어. 지금 들어갔어.
1.75 5m 낚싯대도 있고요.
지금 금방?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부장님.
아, 너무 또 오랜만에 또 왔어요.
네, 그러게요.
아, 이번 추석 연휴 때 또 재미있는 또 이벤트를 한다고 하셔가지고, 또 이렇게 또 홍보도 해드리고 알려드리려고 또 이렇게.
예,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저희가 지금 추석 기간 중에, 네, 내일부터죠. 네, 9월 13일부터 네, 17일까지, 네, 5일 동안 하루에 150마리씩, 네, 방류를 할 예정이고요.
네. 네.
네, 초보자분들도 네, 잡기 쉽게, 네, 작은 사이즈랑 뭐 큰 사이즈는 당연히 방류가 되는 거고요.
네.
섞어서 네, 150마리씩 5일 동안 방류를 할 예정입니다.
네. 네. 아, 그리고 지금 이번에 방류한 그 사이즈들이 아까, 좀 사이즈가 좀 작은 것도 있고 중간 사이즈고 큰 사이즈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렇게 한 이유가 있나요?
아, 우리 이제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네, 또 그리고 같이 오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약간 작은 사이즈도, 네, 너무 큰 사이즈만 말고 작은 사이즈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아, 그러면 그 진짜 작은 사이즈도 자바리잖아요.
그렇죠.
손맛 보면은, 진짜 좋잖아요.
아, 그렇죠.
아, 너무 다들, 정말 좋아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한참 힘쓸 때니까, 네, 손맛도 아주 좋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채비들이 또 약하신 분들이 많았잖아요.
그렇죠.
그런 분들도 그러면 이제 쉽게 잡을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모노줄도 이제 목줄만 좀 강하시면, 네, 제가 봤을 땐 좀 작은 사이즈들은 바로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채비는 그대로 하되 우리 목줄만 좀 강하게 써서 그렇게 해서 자바리를 낚으면 털리지 않는다.
그렇죠.
그렇죠. 그 얘기 하시는 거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리고 이번에 추석 연휴 때 그 방갈로하고 이보로 부분이 조금 뭐가 바뀐 부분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아, 지금 뭐 입원료는 뭐 그대로시고요.
네. 네.
뭐 15시간에 10만 원이시고요.
그렇죠.
뭐 방가로도 15시간에 4만 원이신데, 네, 추석 연휴 기간에만, 네, 방가로가 네, 2명이 들어가셔야 돼요.
네. 그렇죠. 2인 기준으로.
예, 2인 기준으로 지금 해야 돼요.
네, 맞아요. 네. 그렇죠. 그렇게 하셔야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와, 이렇게 방류를 많이 해주시는데, 아, 그래도 또 방갈로 또 다들 들어가시려고 하시잖아요.
예, 예, 예.
또 오셔가지고 가족분들끼리 또 재밌게 또 낚시도 하시고, 아, 이번에 또 재밌는 시간도 보냈으면 좋겠어요. 네.
그럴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리고 지금 뭐 다른 거 혹시 저희 오시는 조사님들한테 뭐 알려드리고 싶거나 아니면은 좀 이런 거는 피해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하는 거 한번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저희가 이제 미끼 규정이 별로 없다 보니까 이제 손님들이 와서 뭐 몰래 그냥 뭐 고등어 이렇게 막 자르시는 분도 계신데, 네, 그런 거 이제 옆에 사람한테 좀 피해도 줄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조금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안 그래도 방송할 때 제가 얘기를 항상 드리는데, 등대바다에서 오실 때는 이 고등어, 생고등어가 지금 잘 물기는 하니까 요거를 썰어 가지고 오셔서 여기 현장에서 이제 썰게 되면 피라든지 그런 것들, 내장이라든지 그게 냄새가 또 많이 나니까요. 꼭 썰어 가지고 오시는 거를 좀 당부해 주세요.
예, 그게 좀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맞아요. 네. 아, 그리고 또 어떻게 뭐 다른 부분은 또 없나요, 혹시? 오늘 자, 요렇게 이제 마지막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등대바다 낚시터 정말 이렇게 이벤트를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하루에 150마리요? 150마리 자바리를 방류를 한다는 거예요, 지금. 아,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화요일까지 총 5일간 150마리씩, 하루에 150마리씩 들어갑니다. 총 750마리가 들어가고요. 지금까지 자바리를 손맛도 못 보셨고 못 잡아보셨던 분들은 이번 등대바다 낚시터에서 하는 이벤트 방류 150마리, 하루에 150마리씩 들어가니까 아무래도 확률이 높겠죠. 그러니까 이번에 꼭 오셔서 추석 때 이용하셔서 150마리 중에 최소 두세 마리 정도 아니면 한두 마리 정도는 꼭 잡으시고 손맛 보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추석 다가오는데요. 추석 연휴 정말 정말 즐거운 추석 보내시고요. 추석 연휴 기간에 등대 바다 낚시터 오셔서 또 이렇게 재밌는 시간 또 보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족분들이랑 같이 오셔서 낚시하셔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저는 오늘 여기까지 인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홍길동 배부장TV의 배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